요, 안녕하세요. 게임군단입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자 오십 명 가자. 네, 오늘 해볼 게임은 펭귄 게임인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돈은 지금 꽤 있는데 캐릭터가 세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인데요. 제가 지금 캐릭터를 살 수가 있어요. 얘를. 내일을 안 사고 모아서 이 아이언맨 같은 간지나는 녀석을 사려고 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휴대폰을 이건 움직이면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터치하면 점프가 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최고 기록이 팔천이에요. 팔천. 아, 오! 갑분싸. 인정, 인정? 아, 실수. 손풀기, 손풀기, 손풀기. 제가 이거 고인물입니다. 거의 배그를, 배그처럼 하면 팔천을 갔기 때문에 고인물이죠. 제가 게임을 되게 많이 해요. 골고루. 그래서 한 가지 게임만 못하다 보니까 또 어떤 분이 예를 들어서 배그를 좋아하는데 배그 영상이 많이 안 올라오니까 힘들어하시고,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뭐 비비타 리뷰 같은 게 안 올라오니까 힘들어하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비비타 리뷰 하나 올라가도록 해볼게요. 최대한 스파이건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처럼 생겼죠. 짜자잔, 천 미터 갔습니다 지금. 아, 얘에서 그대로 어디서 떨어질지 알아버리기. 어, 짜자잔, 슉, 후차, 로켓라이더, 착, 그렇다면 고인물, 착, 헛, 짜자잔, 아, 안 되구나. 여기 위로 통과가 점프해서. 갑분싸를 많이 하시네요. 이번에는 그러면 오백 하나 써서 가도록 하죠. 기다리기 지루하시니까. 그래서 얘 먹고 로켓라이더 한 번 더. 오케이, 로켓라이더 또 나왔죠. 로켓라이더. 이제 진지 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다. 안돼. 상자 샷. 오, 살았다. 상자 먹고. 자, 이로써 요, 옆으로 가도록. 슉슉 슉 슉. 어, 이번에 최고를 가면 좋을 텐데, 이 판으로. 오, 저거 나왔어. 그래서 아까 그 갑분싸를 안 하기 위해서 침착하게 가도록 하죠. 자, 물고기 상자 좋아요. 지금 집중을 해서 말을 못하고 있어. 그리고 요즘 댓글이 안 올라와서 그러는데 뭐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 포도도, 어, 뭐야? 동영상 보고 살아나겠습니다. 편집. 살았습니다. 슉슉. 얘에서 고드름 떨어질 텐데, 맞죠? 이때 갈라졌네요. 슉, 슉. 짜자잔. 짜자잔. 점프 제발. 오, 됐다. 어, 죽을 뻔했다.
오, 위험했어. 야, 하나만 열릴 때가 있더라. 위험하니까 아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 욕심 안 내면서. 지금 사천 갔죠? 사천이다. 어, 뭐야, 나왔네? 어이, 깜짝아. 어이구, 깜짝아. 깜짝 놀랐네. 깜짝. 아이고, 깜짝아. 깜짝아. 어, 진짜 깜짝아. 이렇고들은 탕탕 사기. 비키. 힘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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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다. 어. 엄청난 무빙으로 살았죠? 물고기 안 먹을게. 안전하게. 어, 좀 쉬어야겠다. 최고기록 가자 해서 고드름 세 개 무니. 괜찮아, 이 정도야. 육천 갔죠, 지금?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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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한 번 더 살도록 하겠습니다. 살았다. 내가 살아났도다. 어? 어, 시청, 신청, 아니, 뭐래. 시청자 여러분 앞에서 최고 기록 가나요? 슉슉슉. 아, 일단 조심스럽게 갑시다. 아! 아니! 아니! 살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팔천이라는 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세다. 팔천이네. 진짜. 돈을 위해서 돈 한번 벌기가 힘들어요. 아까 제가 팔천 썼죠? 지금 이렇게 멀리 갔는데 돈을 천밖에 못 모았어요. 얼마나 힘듭니까? 최고 기록 가버렸죠? 도도도. 만 가볼까? 만? 만 도전 가? 오케이. 만, 만, 만. 만은 만만하지가 않지. 갑불싸. <laughs> 따따따. 그래서 여기 점프 한번 해주시고. 물고기 이천 개 됐다. 아까 제가 팔천 개 썼잖아요. 지금 이천 개. 아! 아, 빵 갈 수 있었는데. 아, 팔이십육. 뭐, 너무 과한 현질은 또 몸에 안 좋으니까. 신기록 달성! 시청자분들 앞에서. 방금은 제가 예, 신기록 가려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많이 먹는 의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영상이 길어서 끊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걸 채워야 돼요. 물고기 아싸. 물고기 많이 넣어야 돼. 물고기. 아이고. 이게 되게 재미없게 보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얘 그냥 와이파이가 없어도 되니까 심심할 때도 좋고 캐릭터 보는 재미도 있고 최고기록 세웠을 때 뿌듯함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걸 하게 된 계기는 동생이 했는데 너무 재밌게 해서 저도 따라 깔아서. 무적질주 다 깨버리죠 이게. 덜. 물고기 오백까지 채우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방송 올라갑니다. 오백 개 못 채우고 종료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